안녕하세요. 3월 19일 아침 기도에 오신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희가 현재 애플터치로 시편을 묵상하고 있는데, 저는 시편 하면 사실 떠오르는 복음성가가 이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부르실 찬양입니다. 제가 계속 이 복음성가로 같이 찬양을 하고 있는데 오늘도 <laughs> 변함없이 이 찬양 같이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다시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내 맘이 힘에 겨워 지칠지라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세상의 험한 풍파 몰아칠 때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아멘. 네, 오늘 3월 19일 와플터치 시편 15편입니다. 3월 19일 와플터치 본문은 시편 15편입니다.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누가 주의 성소에 들어갈 수 있으며 누가 주의 거룩한 산에 머물 수 있겠습니까? 정직하게 살고 옳은 일을 행하며 그 마음에 진실을 말하는 자, 남을 비방하지 않고 자기 친구를 해하지 않으며 이웃을 헐뜯지 않는 자, 하나님을 저버린 자를 멸시하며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를 존중하고 한 번 약속한 것은 손해가 가도 지키는 자, 돈을 빌려주고도 이자를 받지 않으며 뇌물을 받고 죄 없는 자를 해치지 않는 자니 이런 자들은 영원히 흔들리지 않으리라. 아멘. 네, 저희가 계속해서 시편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는 경배자의 자격에 관하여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경배자의 자격 조건으로 2, 3절에 보면 정직하고 또 성결한 언행을 행하는 자, 그리고 또 4절에 보시면 하나님 앞에서의 온전한 신앙, 그리고 5절에 보시면 또 이웃과의 또 돈관계를 비롯해서 이웃과의 건전한 관계에 대해서 관계를 유지하는 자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좀 더 자세히 보면요, 오늘 본문 2절, 4절에 해야 할 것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해라, 정직하게 살아라, 그리고 옳은 일을 행하라, 또 마음의 진실을 말하라, 남을 비방하지 말아라, 또 친구를 해하지 말아라, 이웃을 헐뜯지 말아라, 약속한 것은 손해가 가도 지켜라. 또 3절과 오늘 본문의 3절과 5절에 보면 하지 말아야 할 것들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남을 비방하지 말아라, 친구를 해하지 말아라, 이웃을 헐뜯지 말아라, 돈을 빌려주고도 이자를 받지 말아라. 근데 사실 오늘 본문을 묵상하면서 정말 이렇게 <laughs> 살 수 있을까? 이렇게 경배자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시편을 통해 말씀하시는 이러한 모습으로 살 수 있을까라는 스스로의 질문이 좀 있었습니다. 사실 저런 이렇게 본문에 나온 삶을 살기가 갈수록 어려워지는 것 같습니다. 그럼 어렵다고 오늘 본문에 나온 이러한 경배자의 삶에 대해서 포기하고 어렵다고 포기하고 살아야 할까요? 사실 최근에 저는 집에 대한 고민이 좀 있었습니다. 이런 말을 하기도 좀 그런데 그래도 아침 기도회니까 그래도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제 고민을 잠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아이가 이제 5살입니다. 이번에 이제 유치원에 들어가게 되었는데요. 이제 간지 한 3주 된 것 같아요. 첫째 주는 정말 힘들어하다가 이제 둘째 주는 어쩔 수 없이 가야 되는구나. 셋째 주 때는 그냥 그럭저럭 다니고 있지만 근데 아무래도 이제 낯설고 또 새로운 환경이다 보니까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사실 집 때문에 저희 아이가 이제 두 번의 어린이집을 다녔었고, 이번에 또 어린이집에서 이전 친구들이 아무도 가지 않는 병설 유치원에 자신 혼자서 가게 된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당연히 힘들 수밖에 없죠. 가도 아는 사람도 없고 친구도 없고 또 선생님도 바뀌어 있고 친구들도 다 바뀌어 있고 주변 환경이 다 바뀌어 있다 보니까 사실 갈수록 아이들이 적어지는 세상에서 한 동네에서 오래 지내면 좋겠지만 그러기가 쉽지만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다 알다시피 현재 대전의 집값이 정말 비싸잖아요. 저희는 또 내년이면은 계약 기간이 끝나면서 사실 어디로 이사를 해야 될지도 고민 중에 있습니다. 더 큰 문제는 현재의 이제 전셋돈으로는 지금 살고 있는 집 근처에선 힘들다는 거죠. 그럼 또 저희들은 어쩔 수 없이 아마 이사를 가게 되고 또 아이들은 또 유치원을 옮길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될 것입니다. 또 최근에 LH 또 사태를 보면서 정직하고 옳은 일을 행하면서 정말 이 땅에 그리스도인으로서 살 수 있을까라는 질문을 저 스스로 던져보았습니다. 만약 내가 그 직원이었다면, 내가 만약 그 소속돼 있는 사람이었다면 관행처럼 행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해보고 사실 별의별 생각이 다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또 이러한 상황에서, 이런 힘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신뢰한다는 것이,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이 어쩌면 무슨 의미가 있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물론 다윗의 상황이 좀 더 긴박하긴 하지만 목숨까지 위협받는 상황 속에서 내가 정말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사실 스태프로서 또 어떻게 보면 사역자로서 매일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고 또 교회에서 생활하는 저인데도 불구하고 이런 생각을 하는데, 사실 밖에서 사회생활을 하시고 또 직장생활을 하시는 성도님들은 얼마나 더 어려운 상황 속에 있을까, 또 하나님을 잊고 살 때가 얼마나 많이 계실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확실히 저뿐만이 아니라 인간이란 존재는 나약하고 또 넘어지고 쓰러지기 십상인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말이죠. 저희 오늘 본문 밑에 묵상을 돕는 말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자격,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경배자의 자격은 참 쉽지 않아 보인다고. 결국 결론적으로 누구도 그 자격을 갖출 수 없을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 자격을 갖추지 못한 저와 성도님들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로 먼저 다가오셨고 그 표징으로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셨던 것입니다. 후일에 예수님께서도 성도된 우리들에게 올바른 삶의 지침을 두 가지로 요약해 주셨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둘째는 이웃을 사랑하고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자격을 논하기 이전에 넌 나의 아들이고 너가 나한테 아빠라고 했으면 좋겠어. 너가 나를 좀 더 신뢰하고 나의 은혜 안에 누렸으면 좋겠어. 그 음성에 반응하고 더 나아가 요즘 같은 시기가 정말 이웃을 섬기기 참 좋은 시기인 것 같습니다. 저번에도 말씀드렸는데 많은 돈이 필요한 게 아니라 그들에게 들어줄 수 있는 귀와 시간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습니다. 그분들을 또 섬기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갈수록 진짜 살기가 제가 이런 <laughs> 말씀드리긴 좀 그렇지만 어려워지는 것 같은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편을 묵상할 때마다 항상 생각나는 신앙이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어떠한 상황에서도 내가 비록 힘들고 어렵고 내 처한 상황이 비참하고 억울하고 속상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그 하나님을 붙들고 나의 아바 아버지 되신 그분 앞에 다윗처럼 기도로, 또 어쩔 땐 탄식으로, 또 어쩔 땐 간구로, 어쩔 땐 감사와 찬양으로 오늘 하루 그렇게 하나님 아빠 아버지에게 나아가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고 또 각자 개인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 계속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시편을 묵상하면서 경배자의 자격에 대해서 다시 한번 묵상하게 됩니다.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자격이 갖춰진 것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죄만 짓고 또 주님을 멀리했음에도 불구하고 사랑으로 찾아오신 그 하나님의 은혜, 또 그 십자가 사건, 그 예수님의 그 사랑을 기억하는 오늘 하루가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 저희와 동행해 주세요. 그리고 또 지금도 힘들어하고 있는, 또 어려움에 있는, 처해 있는 우리 주변의 이웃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들을 섬기게 하시고 그들을 사랑으로 품게 하시고 그들을 위해 기도하며 또 내가 가진 조금의 물질과 또 재정을 사용할 수 있는 그러한 마음의 여유도 허락해 주세요. 그리고 오늘 하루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비록 내가 처한 상황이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나와 동행하시는, 나와 함께하길 원하시는, 그리고 나를 정말 사랑하시는 그 아빠, 아버지, 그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누릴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